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청과 코너 대추방울 토마토 한 팩에 4,900원. 자, 맛있는 대추방울 토마토 한 팩 4,900원. 바나나 한 송이가 2,900원입니다. 자, 바나나, 맛있는 바나나 2,900원. 자, 골드키위가 8개 9,900원. 자, 몸에 좋고 맛있는, 자, 골드키위가, 자, 제스프리 골드키위. 자, 한 팩 8개 9,900원씩. 체리가 한 팩에 5,900원. 살구가 한 팩에 6,900원. 자, 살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팩에 6,900원. 자, 대추방울 토마토 4,900원. 대추방울 토마토 4,900원. 자, 맛있고 몸에 좋은 거. 대추방울 토마토 4,900원. 바나나 한 송이 2,900원. 자, 어제 바나나. 자, 늦게 오신 분은 못 샀습니다. 자, 맛있는 바나나. 바나나 한 송이 2,900원. 자, 오늘 다 새로 들어온 겁니다. 자, 한 송이 2,900원. 골드키위가 8개 9,900원. 자, 골드키위. 자, 영양가가 엄청 높습니다. 자, 골드키위가 8개 9,900원. 체리가 한 팩에 5,900원. 아, 너무 이쁜 체리. 맛있는 체리. 자, 5,900원. 살구는 6,900원. 자, 살구가 한 팩에 6,900원. 자, 칼라 대추방울 토마토, 흑방울 토마토. 자, 5,900원입니다. 자, 색깔별로 맛이 틀리고, 자, 검은 건, 예. 자, 거의 대저 토마토 맛이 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빨간 것만 드시지 마시고, 자, 칼라 한번 드시고, 흑토마토 한번 드시고. 자, 한 팩에 5,900원. 참외가 7,900원. 성주꿀 참외 끝내줍니다. 자, 참외 6개 한 봉지 5,900원. 참외가 자라도, 자, 요런 게 맛있죠. 예, 달달합니다. 참외 6개 한 봉지 5,900원. 큰 거 4개 7,900원. 자, 망고가 3개 한 팩에 5,900원. 자, 좀 익어서도 안은 멀쩡합니다. 자, 지금 드시면 딱 좋습니다. 자, 망고 달달합니다. 한 팩 5,900원. 블루베리 3,980원.
자, 옥포 수박이 29,800원. 크림슨 포도 100g에 1,200원, 청포도 1,200원. 자, 수입 거봉이 100g에 1,200원. 자, 씨가 없죠? 식감이 좋고 달달합니다. 달아 달아. 예, 엄청 달아요. 자, 오늘 완숙 19,800원. 흑토마토 12,800원. 참외 5kg 한 박스 29,800원씩. 자, 야채 코너입니다. 자, 장아찌 마늘이 한 망에. 자, 반접이죠. 19,800원. 자, 장아찌 마늘이 한 망에 19,800원. 자, 마늘이 자꾸 오르고 있습니다. 자, 장아찌 마늘 한 망 19,800원. 자, 박스 열무 얼갈이. 자, 4kg입니다. 4kg. 두 단 반 정도 되는데 5,900원. 자, 열무는 염열무라 엄청 여리여리하고 맛있습니다. 자, 열무 얼갈이 한 박스 5,900원. 대파는 1,980원씩. 느타리는 790원. 자, 대파가 1,980원. 예, 시세. 거의 시세대로 드리는 가락동 시세. 자, 싸게 드립니다. 백오이가 2개 990원. 인큐 애호박이 990원. 자, 인큐 일반. 자, 애호박은 무조건 990원. 양상추 한 통에 1,980원. 실파 한 단에 1,980원. 대파가 한 단에 1,980원. 자, 야채는 금능이 싸게 싸게 드립니다. 청양고추, 꽈리고추 한 봉지 1,500원씩. 청양고추, 꽈리고추 1,500원. 청경채 한 박스 5,900원. 자, 열무가 얼갈이가 청경채가 자, 한 박스에 5,900원씩. 자, 수입 브로콜리는 990원. 국산은 1,980원. 자, 시금치가 한 단에 1,980원. 국산 브로콜리가 1,980원. 대파 한 단 1,980원. 양상추가 한 동에 1,980원. 자, 베이비가 1,000원, 청경채 1,000원, 청피망, 홍피망 1,000원, 영양부추가 1,000원, 양송이가 1,000원. 자, 야채는 금능이 자, 싸게 싸게 드리죠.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박스 열무 얼간이 다 오늘 들어온 겁니다. 싱싱한 거. 자, 정육 코너입니다. 자, 정육 코너 한우 육회가 한 팩에 13,900원. 자, 육회 요거 끝내줍니다. 자, 정말 맛있죠. 자, 육회 한 팩에 13,900원. 우족사골 한 팩에 15,000원. 자, 오늘은 수입소 국거리 100g에 3,500원.
자, 한돈 등심 안심 사태살이 100g에 1280원씩. 자, 요거. 자, 카레 짜장, 볶음밥, 자, 장조림, 자, 돈가스. 자, 이런 거 하시면 되죠. 자, 등심 안심 사태살 100g에 1280원씩. 자, 한우 꽃등심 100g에 8,900원. 완전 파격가로 드립니다. 자, 수입 양념 소불고기 100g에 1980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100g에 자, 1150원씩. 자, 정말 맛있습니다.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자, 수제 돈가스, 수제 치즈가스. 자, 싸게 드리고요. 자, 양념 떡갈비가 한 팩에 6,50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수산 코너. 자, 생물아지가 두 마리 9,900원. 자, 아지가 두 마리. 자, 두 마리 9,900원. 자, 전갱이죠, 전갱이. 전갱이가 두 마리 9,900원. 자, 사이즈 좋고 싱싱합니다. 맛있는 거. 자, 정말 담백한. 자, 정말 담백한 생선 맛있는 거. 깔끔합니다. 자, 지져 드시고 구워 드시고 아지 맛있는 생선. 자, 두 마리 9,900원. 생물 꽃게가 100g에 1,800원. 자, 갑오징어입니다. 예, 버터구이 한번 됐어요. 자, 갑오징어 정말 맛있죠. 자, 일반 오징어하고 또 틀립니다. 자, 오징어가 두 마리 16,900원. 자, 갑오징어. 자, 이름값 합니다. 자, 맛도 갑이고. 자, 갑오징어 두 마리 16,900원. 냉동 관자가 한 팩에 22,000원. 자, 냉동 관자 한 팩 800g입니다. 자, 관자 끝내주죠. 맛있습니다. 목포 먹갈치 한 마리 25,000원. 자, 구워 드시고 졸여 드시고 목포 먹갈치 25,000원. 참가자미가 한 마리 11,900원. 자, 구우면 최고 맛있는 게 가자미, 갈치죠. 예. 자, 참가자미 한 마리 11,900원. 자, 갈치는 25,000원. 자, 쭈꾸미가 한 팩에 15,800원. 자, 지금 쭈꾸미 철이라 맛있습니다. 쭈꾸미 한 팩에 15,900원, 훈제연어 한 팩에 15,900원, 선상 고등어 두 마리 12,900원, 고니가 100g에 1,350원. 자, 생물 삼치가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자, 삼치. 자, 맛있는 생선이죠. 삼치. 자, 냉동 한락지가 4마리 12,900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봉지 바지락 1,700원, 소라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생물 삼치 한번 잡수어보세요. 13,900원, 15,900원. 좋습니다. 자, 전갱이는 두 마리 9,900원. 목포 먹갈치 한 마리 25,000원씩. 자, 목포 먹갈치 25,000원. 자, 구워 드시고 졸여 드시고 끝내줍니다. 자, 목포 먹갈치 25,000원씩. 자, 드립니다. 시원하게 화끈하게.